어, 공주님, 조금만 더, 더 참으세요.
그만! 그만!
아, 아, 자꾸 그러지 말고 어, 조금만 힘을 주세요.
그만해! 그만! 그만! 야, 근데 왜 나는 배를 잡아당기는데 머리가 아프니?
어, 괜찮으세요?
어. 야, 몇 인치 났어?
아, 사십 인치요.
사십?
네.
야, 너는 숫자도 모르니? 이게 어떻게 사십이니? 사십일이지? 또 빼먹고 있어, 이씨.
공주님 쇼크 받을까봐.
그나저나 큰일 났네. 내일이 무도회인데 맞는 드레스가 하나도 없잖아.
아, 할 수 없죠 뭐. 통치마, 통치마라도 입어야죠 뭐. 아, 마녀다!
야, 너 마녀한테 초청장 안 보냈니?
깜빡 잊었어요.
어머, 오셨어요?
인수 덩어리들 용서할 수 없다.
어우,
마지막 기회 하나를 물어보겠다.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냐?
춘하공주요.
예이. 너한테 묻겠다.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하춘하요.
예, 못 참겠다. 내가 이 공주를 백 년 동안 잠에 빠지게 만들어주겠다.
백 년 동안요?
그럼 마법을 걸어야지, 마법을.
어머.
월라 바바디 월라 바바디 월라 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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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레 야!
토요 뮤지컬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뮤지컬은 잠자는 숲 속의 미녀인데요. 춘하공주가 잠이 든 지 올해로 꼭 백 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우리의 파트라슈는 어디 있을까요?
파트라슈 어디냐? 빨리 나와라.
네, 가요. 파트라슈 왔어요. 네.
아유, 이쁜 거.
네. 주인님, 나는 주인님만 보면 너무 좋아가지고.
이놈이 어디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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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를 맡고 있어 이게.
<laughs> 아니, 나 주인님이 좋아가지고 그렇지.
너는 그게 너는 문제가 있는 게 너 옆집 푸들개 메리 꼬셨다면서 너 연애하자고.
네.
어?
내가 언제 그랬어요?
무슨 우리 겨울바다를 보러 떠나요 뭐 이러면서 아유 진짜 아유 어?
아니, 한 뺄래?
아, 뭐야?
내가 그런 게 아니고요. 메리가 나 밤에 자는데 오더니 파트라슈 그러더니 파트라슈 우리 겨울바다를 보러 동해안으로 가. 그래서 내가 거긴 일박 이일이니까 너무 머니까 월미도 갔다 오자고. 내가 그 얘기인데 그걸 오해하신 거죠.
너는 개가 무슨 여행이야 개가.
주인님, 나 개 맞아?
그럼 너는 개야, 사람이 아니야.
나 진짜 개 맞아?
그럼 개지.
근데 왜 나는 영양탕집 앞만 지나가면 그렇게 냄새가 구수해?
너는 맞을 소리만 해, 꼭. 야,
아, 그걸 꼭 때린데 또 때려요. 그러지 마요. 아, 왜 그래요? 자,
빨리, 빨리 우유 배달이나 갔다 와라, 빨리.
어디로 가요? 우유 배달 어디로 가요?
어, 어디로 가냐, 좀 보자.
네. 그 대사를 못 외워서 적어 갖고 다녀요?
음, 아니지, 이걸 항상 메모를 해야지.
네, 뭐예요?
설악산 대청산장에 요구르트 하나.
네. 또요.
그리고 지리산 천왕봉 휴게소에 이거는 많아. 초코우유 두 개. 빨리 갔다 와, 빨리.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 어디로 가?
가만히 있어요. 화장실 좀 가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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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만히 있어요.
여기서 뭐해 너?
아니, 흙으로 묻어야죠.
여기가 화장실이니?
전번에 주인님도 밤에 보니까 여기서 화장실 멀다고 여기서 응, 했구먼. 이거 다 알고.
사람이 많잖니. 가려야지.
개가 무슨 사람 많은 걸 가려요.
빨리, 빨리 배달이나 가자.
가만히 있어요.
야, 간다.
야, 여기가 계룡산 백구 번지지. 우유값 주세요.
우리 집엔 아무도 없어요. 아무, 왜, 누구야?
어른, 어른인지 알면서 아는데 거짓말로 애기 목소리 낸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아요? 우유값 줘요.
마녀다. 우리 집엔 우유 먹는 사람이 없어. 없어. 우유값은 못 줘. 돈이 없어. 왜 때려? 마녀를 왜 때려?
빨리 우유값 줘요. 지난 넉 달 동안에 초코 우유하고 바나나 우유하고 딸기 우유가 얼마치 먹었 빨리 줘요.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야!
돈이 없다니까 그러네.
좋아! 그러면 내가 본때를 보여주지. 차! 우유값 안 주고 가지는 마. 오늘은 수구를 꼭 할 테야. 우유값 못 낼 거면 먹지나 말지. 공짜로 마시고 발뺌해. 딴 사람에게는 통할지 몰라도 나에겐 절대로 안 돼, 안 돼. 이 몸이 이래봬도 백 번도 상상할 필요가 없다. 말로써 안 된다면 최후의 방법 쓸 수밖에 없어. 내가
알았어.
태권도 오 단인데 알아서 해.
알았어, 내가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줄 거야, 안 줄 거야?
내가 좋은 거 해줄게. 그 대신 돈 못 주는 대신
뭐야?
내가 너를 전생으로 돌아가게 해주마.
그래요?
그래.
그럼 전생으로 빨리 돌아가게 해주세요.
어디 보자. 어디 전생을 보여다오 보였다.
네. 뭐야, 뭐야, 뭐야?
토끼! 이해봐.
이,
이봐, 토끼 새끼 같잖아.
빨리, 돈 안 내네, 빨리!
알았어. 그러면 그러면 진짜 진짜 좋은 걸로 해줄게.
예이, 가, 물어. 예이, 가, 가. 뭐요?
요 앞에 성에 가면은 공주가 백 년 동안 잠을 자고 있는데 키스를 해서 잠을 깨워주면은 그 공주하고 결혼을 할 수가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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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무섭다, 임마. 이, 이, 할, 할 거 없으면 결혼할 수가 있어.
예이.
정말 내가 결혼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왕자같이 되는 거네?
그럼 편하지.
아오! 아오! 아오!
잠만 자기도 지겹다. 아. 야, 인정아!
어머, 어머, 공주님, 그냥 일어나시면 어떡해요?
백 년 동안 굶었더니 배가 고파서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 아, 빈혈. 근데 좀 야위었니?
어디 한번 좀 봐봐요. 더 부으셨는데요?
기집애 질투하긴. 그런데 왜 왕자님은 아직까지 안 오시는 거야? 왕자님!
더 이상 잠들 수 없네. 나의 왕자님이 기다려져요. 언제쯤 오시려나. 기다림에 여위어가네. 자꾸 눈물만 흐르잖아요. 나에게 다가와요. 빨리 빨리 와. 그대의 키스로 나를 깨워요. 마법을 풀어요. 홀로 견딜 수만 없는 나의 마음을 그댄 알고 있나요?
선생님,
왜?
밖에 누가 왔나 봐요.
그래?
야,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어? 아, 이거 빨리빨리 들어오시오, 이거. 어? 자, 이거 빨리빨리 합시다.
아, 근데 왜 개까지 설치냐?
나도 깨우러 온 사람 개요.
아, 그래요?
예, 빨리빨리 합시다.
아, 나 또 개가 또 안 느낀 거 처음 보네.
그럼 어떻게 누가부터 깨울래요?
그러면 우리 장기자랑을 합시다.
장기자랑이요?
장기자랑.
네.
아.
근데 네 얼굴에 어떻게 장기자랑이 되니?
아이고, 나를 몰라보네. 나 개성 있는 남자야.
네.
MBC 교양 제작국에서도 나를 인정해줘. 잘생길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왕자라고. <laughs> 이렇게 잘생길 수 있는 왕자가 연기로 중요한 연기를 보여주겠어.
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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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공주, 개성 있는 왕자가 왔소. 어서 일어나시오. 일어나. 안 일어나? 어, 안 일어나네.
계속 자겠다.
더 깨워봐라, 더 깨워보시오.
내가 깨워보라고?
네. 당신이 깨우면 일어날까?
공주,
음.
개성 있는 왕자가 왔소. 어서 눈을 뜨시오.
어머, 아저씨! 어, 왜 이러세요? 어?
아저씨를 나보고.
그냥 백 년 동안 다시 자는 게 낫지.
안 됐어.
아이고.
고바, 고바 그럴 줄 알았어.
그럼 난 갈 거야.
네. 그러면 아니 먼저 깨셔.
내 장기 볼래? 깰래?
네.
깰까?
네.
그래. 공주, 나,
우!
나 천년 동안 혼자 총각으로 살래 그냥. 네가 해.
아니 이렇다면 결국에는 나뿐이 안 남았구나. 우! 공주, 공주님, 내가 뽀뽀를 해야지. 아무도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난 뽀뽀하는 거.
어? 어머, 왕자님!
어, 공, 난 왕자가 아니고 개인데.
드디어 오셨군요.
나 개예요.
그럼, 그럼 지금 네가 나한테 키스한 거니?
키스한 게 아니고 핥았는데요.
개가 사람을 핥어?
그러면 사람이 개를 핥아요?
야! 개가 사람을 핥았다 이거지?
예. 근데 공주님, 나랑 결혼해 주셔야 돼요. 내가 깨웠잖아요, 공주님.
네가 날 잠에서 깨게 해준 건 고맙지만 어떻게 개랑 사람이랑 결혼할 수가 있겠니?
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요? 내가 우유갑으로 사 개월치 해서 마녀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수경리 주인
아, 얘는 우유값 정도는 내가 다 해결해 줄 수 있지, 얘는.
뭘로 해결해줘요?
이 왕관 그냥 네가 가져. 그럼 너 평생 동안 굶어 죽지 않는다, 너.
정말 이거 나 주는 거예요?
아, 그럼 너 주는 거지.
공주님 고마워요. 공주님 가까이 보니까 얼굴 되게 조그맣고 이쁘다.
응. 너 진짜 보는 눈 있다.
네, 공주님.
아, 너도 개치고는 너무 잘생겼다. 내가 한번 안아줄게.
공주님, 난이 나 안기보다 안는 건 부담스럽고 꼬리나 만져줘.
그래.
아이고 좋아라.
네, 이렇게 해서 파트라슈는 금이 환영을 하고 일생을 아주 부자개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자, 그럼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